여러분이 만약에 우리나라 글루타치온 제품을 지금 드시고 계신다면 사기를 당하셨을 확률이 높습니다. 강민경 씨가 최근에 글루타치온 먹는다는 그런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면서 완전히 빵 터졌죠. 그래서 요즘에는 글루타치온을 빼고는 영양제 시장을 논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핫한 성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5년 전까지만 해도 전문가들 사이에 논쟁이 좀 있었던 성분이거든요. 왜냐면 연구 결과도 좀 오르락내리락 했어요. 몸에 흡수가 된다 안 된다 논쟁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이 글루타치온 지금 거의 젊은 여성분들 사이에서는 예뻐지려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그런 만능 영양제처럼 여길 정도로 다들 글루타치온을 찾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이슈를 틈타서 사기성이 굉장히 짙은 마케팅을 하는 업체들이 정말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한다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속지 않는 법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자, 이렇게 뭐 박사니 이러면서 막 전문가인 척하면서 무슨 유명한 해외 직구 제품은 500mg밖에 안 들었는데 글루타치온은 1000에서 1500 사이를 먹어야 된다고 말하면서 제품명을 요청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1200이 들어간 한 제품을 추천해준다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요즘에 저한테 이 제품 좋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들어가 보면은 이 1200은 글루타치온의 함량이 아니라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의 함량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효모 추출물 안에는 2.5% 정도만 글루타치온 성분이고 나머지는 그냥 효모거든요. 결국 1200이 아니라 한 30 정도의 글루타치온이 들어간 제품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격이 한 달에 89,000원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1200이라는 숫자도 굉장히 의심스러운데요. 이 1200이면 건조 효모라도 40%여야 되는데 왜 16.6%밖에 들어있지 않는 것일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한 포의 무게를 글루타치온의 함량인 것 마냥 표기해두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글루타치온 1000mg 이런 식으로 표기되는 제품들이 정말 많습니다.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먹는 그 알약이나 포의 무게를 꼭 표기하게 되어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이 성분 이름 다음에 이 포의 함량을 마지막에 딱 달아서 전체 성분의 함량으로 착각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 쇼핑이나 그냥 일반적인 쇼핑몰들은 이거를 규제하지 않기 때문에 다 이렇게 속기 쉽게 표기를 해놓습니다. 자, 이 글루타치온은 건강기능식품도 아닌데 왜 이렇게 표기를 해놓은 걸까요? 자, 결론을 말하면 사실 우리나라는 아직 해외와 같이 글루타치온을 고함량으로 담은 영양제가 아직 판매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 글루타치온 효모 추출물 형태로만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엄청난 고함량은 담을 수 없는 형태고요. 이렇게 약사 앱을 보시면 모든 글루타치온 제품을 글루타치온 함량에 따른 가격 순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제품은 이렇게 정렬을 했을 때 높은 순위에 있을 수는 없다는 게 사실이죠. 그리고 이렇게 함량 속임수는 글루타치온뿐만 아니라 모든 건강기능식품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성분들도 꼭 약사 앱에서 확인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냥 국내 글루타치온은 그냥 쓰레기일까요? 사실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글루타치온이 효모 추출물 자체가 흡수가 좀 더 잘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이 효모에 들어가 있는 부가적인 비타민이나 무기질을 보충할 수도 있고 면역력을 회복시킬 수 있는 기능들을 얻을 수 있는 부분까지 생각하면은 국내 제품들의 장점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저런 함량 뻥튀기의 제품들이 문제인 거지 정직한 가격을 받는다면 국내 제품도 효과가 있고 먹어볼만 하거든요. 사실 약사에서 찾아보시면 훨씬 더 높은 함량의 한 달 10,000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제품들에 비해서 도대체 마진을 얼마나 붙이는 걸까요? 그래서 좋은 부분들을 강조하는 양심적인 제품들은 수익이 적으니까 결국엔 점점 더 사장되고 저런 제품들만 결국 늘어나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자면 국내 글루타치온 제품 500 이상 고함량이라고 쓰여져 있으면 거의 이건 글루타치온의 함량이 아니라 글루타치온 효모의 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국내 제품을 드신다면 약사에서 찾아보시고 월 10,000원대의 제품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내가 만약에 글루타치온 500 이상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해외 제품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40,000원에서 50,000원 정도의 가격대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